외발도 이제 연습하면서 저희가 전에 안장 배대고 타기 자세 한번 해보세요. 안장 배대고 타기를 연습했고요. 이거 또 다시, 예, 이런 안장 배대고 타기 연습한 것들이 물건 짚고 가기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손 들고요. 물건 짚기 위해서 물건 짚는 자세 취해보세요. 안장 앞부분이 배에 딱 답니다. 그리고 자세 취해보세요. 그리고 엉덩이가 안장에서 떨어져서 높이 올라가는 자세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물건 짚기 연습하기 전에 이렇게 안전대를 잡고 또는 벽을 잡고 이렇게 내리는 연습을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자세를 보시면 안장 앞부분을 배에다가 대고 엉덩이를 들고 그 자세가 필요합니다. 한번 천천히 해볼래요? 네. 출발. 안장을 보겠습니다. 안장. 네, 안장을 배에다 딱 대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요. 안장 앞부분을 배에다 대는 게 요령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또 다른 요령, 예, 그거에 연결해서 말씀해 보세요.
자, 이제 처음에 하시는 분들이 이제 숙이기가 어려우니까 초반 이렇게 하면은 지금 여기까지만 내려가는데 이제 안장을 조금 더 뒤쪽으로 이렇게 보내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조금 보내주시면은 아까보다 훨씬 더 많이 내려가거든요.
숙이기를 해보세요. 숙이기를. 예, 어려워.
이렇게 원래 이렇게 앉아있던 거를 여기서 이렇게 숙이면 여기까지 가지만 안장을 살짝 뒤로 빼주고 더 숙이면은 확실하게
그러니까 다시요. 예, 원래 앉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살짝 들고 뒤로 빼준다는 거죠.
더 많이 내려가집니다.
네, 그러니까 안전대 벽 잡고 연습할 때 이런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물건을 집을 때도 가면서, 자, 저희 농구공 한번 집어볼까요?
네.
자,
이제 가다가 물건 집기 직접 하실 때도 이제 천천히 가면서 이렇게 안장을 조금씩 뒤로 빼주시고 이제 마지막에 한 번에 훅 내려가서 이렇게 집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물건 집기 우리 레벨 테스트 통과하는 25cm 높이 물건 집기 하는 요령 중에 발을 맞추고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25cm 물건 집기 연습하실 때, 처음 연습하실 때 발이 수직으로 한다, 옆에 물건 집기 바로 직전이 수직으로 된다든가 이럴 때는 자세가 불안정해서 해져서 이렇게 팍 넘어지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앞으로 숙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꼬꾸라지고 이런 경우가 생겨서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 연습하실 때는 이렇게 수평으로 페달을 수평 상태, 자기가 물건 짚기 바로 직전 그 자세가 페달이 수평이 될 수 있게 맞춰놓고, 네, 뒤로 쭉 가서 뒤로 가보세요. 그대로 굴려갑니다. 뒤로 굴려가서 탑승을 해보세요. 네, 그렇게 한 상태에서 그대로 가면, 자, 해보세요. 출발. 그러면 수평이 된 상태에서 그대로 딱 숙여서 딱 잡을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처음에 초보분들이 연습하실 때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물건 짚고 타기 연습하실 때는 25cm 높이, 25cm 높이를 하는 게 이제 저희 과제고요. 그걸 하기 전에 단계별로 높은 거부터 순차적으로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높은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높은 거부터 해보세요. 천천히 와서 높은 거 잡기, 네, 높은 거 잡기를 해보고, 네, 다시 돌아가서 이게 높은 거를 연습을 많이 해서 그게 잘 되면, 안정적이 되면 그 다음 조금 낮은 걸 또 연습해 봅니다. 숙달이 되면 또 이제 낮은 걸로 연습해 봅니다. 혹시 또 놓친 게 있나요? 설명해 드릴 거. 네네. 또 혹시 놓친 게 있으면 다시 질문 주시거나 그러면 설명 다시 더 드리겠습니다. 생각해보고. 네, 감사합니다.